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미국이 최근에 에스엔에스 활동을 검열하면서 이 입국 비자를 강화했다는 소식이 들리는 가운데 국내에서 인기 이 토크쇼를 진행했던 김창옥 씨, 그리고 좌편향 가수였던 자우림이 미국의 입국 비자가 거부돼서 입국이 무산됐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들이 그동안 활동에 이 개인적인 취향, 성향 이런 것이 반영된 것이 아닌가 하는 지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파이낸스 투데이가 보도한 바에 따르면은 자 이렇게 봅니다. 단순 행정적 문제를 넘어서 일부에서 비자 거부 배경에서는 출연자들의 정치적 성향이나 좌편향 논란 또는 반미 집회 참여 이력 등이 영향을 끼친 것 아닐까 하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자, 이 보도는 미주중앙일보의 보도를 인용한 겁니다. 미주중앙일보 보도에 따르면은 김창옥 씨의 이 엘에이 행사는 출연진과 스태프 전원의 비자가 심사 과정에서 지연되거나 아니면 거절을 당해서 행사 며칠 전에 전격 취소됐다고 합니다. 이민 변호사들은 트럼프 행정 이후에 행정부 이후에 행, 공연예술 비자 심사가 매우 엄격해져서 그래서 그 모두가 개별 인터뷰와 그리고 서류 심사를 거쳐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자우림의 경우도 어, 지난 삼월 달에 뉴욕 공연 취소건과 관련해서는 어, 이 자우림의 이 공개적 정치 발언, 사회 현안 참여 문제, 그리고 일부 누리꾼들이 제기한 씨아이에이 신고설 등이 확산되었다고 합니다. 아, 정치적 이유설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일부 매체를 중심으로 해서 확산되고 있는데, 공식적으로 비자 발급 지연이나 또는 미발급에 따른 행정적 지연 때문으로 안내되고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아, 이 외에도 공연 현장에서 출연진이나 스태프의 신원 문제, 그리고 방문 목적 불투명 또는 비자 관광 비자로 수익 활동을 한다든지, 자, 그래서 입국 거절당하는 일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상당수 연예인들은 미국 비자 심사 지연과 과거의 이력 등으로 공연과 그리고 활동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미국 당국은 미국 입국 심사 과정에서 에스엔에스 검열을 의무화하겠다고 밝힌 바가 있어서 평소 반미 집회 또는 친북 성향에 오인받을 수 있는 사진이 문제될 수 있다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주한미국 대사관 역시 정치적 성향이 공식 비자 심사 기준이 되지 않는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우림이 연속적으로 반미 집회에 나가서 대중을 선동하는 데 앞장섰다는 의혹이 끊이지 않았다는 점, 그래서 미국 당국에 신고 등을 했다는 네티즌들의 주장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온라인과 일부 여론에서는 좌편향 집회 참여 또는 반미 행위 등의 정치적 이유가 작용했을 것이다 하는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국내 공연계와 연예인들은 미국 활동에 더욱 신중을 기하는 분위기라, 분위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한류의 글로벌 확장에도 자, 새로운 불확실성이 가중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 어, 미국 당국은 그동안 에스엔에스 활동을, 자국에서 에스엔에스 활동을 한 사람들, 어, 그걸 검열을 다 한다고 합니다. 거기서 일반 직장인들도 느닷없이 출장 계획이 되어 있었는데 갑자기 비자 심사가 거부당해서 출장 가지 못하는 상황들. 그래서 지금 오히려 자기 검열을 더욱더 철저히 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자, 국내에서도 이 좌편향 가수 연예인들이 많습니다. 어, 이 연예인들이 활동을 아주 왕성하게 하고, 어, 좌파들 집회에도 나오는데 최근에 들어서는 이들이 쏙 들어갔다고 합니다. 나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 이게 바로 그런 영향이 아닐까 이렇게 보여지는 겁니다. 그리고 드러내놓고, 드러내놓고 반미 집회나 또는, 어, 좌파 집회에 들어갔다가는 나중에 미국 입국 등의 불이익을 당할 수 있다. 아, 그런 영향을 미쳤기 때문이 아닐까 이렇게 보는 겁니다. 정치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치인들은 지금 대한민국의 정치인들은 뭐 미국에 자유롭게 드러날 수 있으나, 그러나 과거에 정청래가, 정청래가 이천십삼 년 미국 국무부에서 비자를 발급해 주지 않아서, 어, 미국 국감에 참여하지 못했던 상황이 있습니다. 그 이후에 정청래는 미국에 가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정청래. 그러니까 정청래가 미국에 가지 않는 이유는 과거에 정청래가, 어, 미 대사 관저의 방화 미수 사건. 자, 끔찍한 거죠. 어, 미 대사 관저. 거기 불을 지르려고 했다. 신나 등을 뿌려놓고. 자, 그게 걸려가지고 지금 미국에 들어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 아닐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이재명 정부의 핵심 관료들 중에는 노골적으로 친북 또는 친중 그리고 반미 행세를 보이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반미. 자, 그런 사람들도 앞으로 규제를 받지 않을까 그렇게 보이고, 자, 또 일각에서는 이재명도 마찬가지다.
요금 천 원이 장착되었습니다. 사백이 십사만 사천구백오십 원입니다.
이재명은 지금 유엔의 제재를 받고 받아야 할 당사자인데 기본적으로 이재명은 북한의 팔백만 달러, 그리고 그 건과 관련해서 자, 이, 이 미국에 있는 어, 데이비드 신이라고 하는 목사가 미국 국무부와 그리고 재무부에 이 고발을 해놨습니다. 이재명에 대해서. 그래서 유엔 제재 위반 등이다라고 하고 있는데, 이 건과 관련해서도 이재명을 트럼프가 만나지 않은 이유도 그중에 그런 것도 포함되어 있지 않을까. 거기다가 최근에 머스탄 대사가 한국에 들어와서 이재명의 어린 시절을 폭로하는, 이런 의혹을 폭로하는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이재명은 어린 시절부터 시작해서 자, 이 그 성남시장과 그리고 경기도지사를 거치면서 어, 많은 불법 행위를 저질러서 재판도 받고 있는 이런 상황이다. 대한민국에 이런 대통령이 역대에 없었습니다. 대한민국에. 그러니까 이렇게 어린 시절부터 여러 가지 범죄 의혹에 연루돼 있고 또 그리고 지금 재판을 다섯 개나 받다가 올스톱 시켜버린 이런 사람이 있을까? 그러니까 미국도 그걸 알고 그렇게 대응을 하고 있는 것 아닐까 이렇게 보입니다. 더군다나 윤석열 대통령을 구속하고 자신이 거기 자리에 올라가 있다는 거. 이게 자, 이 후진국들 보면 바로 쿠데타가 아니면 이런 거 일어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교묘하게 법적 절차를 통해서 일어났으니까 미국도 지금 개입하기 곤란한 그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모스탄 대사가 와서 민간인 자격으로 활발한 활동을 하면서 중, 그 미국의 입장을 간접적으로 전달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어쨌든 지금 국내의 많은 가수들 또는 연예인들 좌편향으로 많이 기울어져 있는데, 자, 이들이 앞으로 미국 입국의 비자 거부받을까봐 행동을 더욱더 조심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정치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창경 티비였습니다.